오늘의 말씀 열왕기하 십이 장은 열왕기하 전체에서 매우 중요한 장이 됩니다. 제목을 붙인다면 여호와의 성전 수리입니다. 이 요아스 왕이 사실은 매우 어린 나이, 칠 세라는 나이에 왕위에 올랐고 무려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기 때문에 사십 년간 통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의 마지막은 불행히도 그 백성들의 쿠데타 비슷하게 해서 왕이 제거가 되게 됩니다. 그 결말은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그를 선왕이라고 기록하고 성경에서 자세하게 여러 장에 걸쳐서 소개할 정도로 이 요아스는 매우 중심이 되는 인물입니다. 특별히 대외적으로 대내적으로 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를 확장시키거나 또는 어떤 정복 사업을 했던가 하는 부분은 없지만 이 요아스 왕이 다른 왕에 비해서 크게 부각되는 이유는 이처럼 이 여호와의 성전, 오랫동안 방치되었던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했던 왕이기 때문입니다. 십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후의 제칠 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간 통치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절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라고 하면서 이 요아스가 왕이 된 자는 제사장 그룹이 그를 절대적으로 지지했기 때문에 왕이 되었음을 우리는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슬프게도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라는 것의 단서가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 라고 한정시키고 있다는 것에 우리는 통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거대한 신앙의 대들보 앞에서만 바르게 가고 결국 우리가 온전히 서지 못한다면 그것은 참으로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좋은 신앙의 부모님 밑에서는 아주 신앙이 훌륭한 것 같은데 부모님이 세상을 떠나시고 하나님 곁으로 간 이후에는 갑자기 언제 그랬는지 자녀들의 신앙이 흔들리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사실 이것도 우리들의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부모님들의 좋은 신앙을 자녀들에게도 그대로 더 좋게, 그대로 더하기 훨씬 더 좋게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와 관심을 꾸준히 가져야 합니다. 또한 삼 절에 보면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산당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지방 성소들을 이야기합니다. 지방 성소들은 매우 전통이 깊었습니다. 아, 사무엘 때부터 많은 지방 성소가 있었고, 사실은 사무엘보다도 그 이전부터 아브라함과 아, 이삭과 야곱이 각각 아, 가는 곳, 여호와를 만난 곳마다 제단을 쌓았다라고 하는 것이 여기서 이야기하는 산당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다라는 이 말은 사실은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고 난 이후에서 계속해서 부, 어, 강조되는 단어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예루살렘 남유다가 멸망하기, 멸망할 때까지도 이 말은 계속 반복이 되고, 결국은 멸망하고 난 이후에 그들이 왜 멸망했는지를 볼 때 가장 첫 번째로 꼽는 것이 이것이라라는 결론을 내고, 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토록 어, 지속해서 이야기하는 산당을 제거하지 못했을까라는 부분입니다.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상당히 그렇게 부정적이 아닐 수 있습니다. 아, 사실은 어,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동의를 많은 어, 사실은 절대 다수의 학자들이 이 부분은 어, 역사적 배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방, 아, 이방 우상을 섬기는 곳 그렇게 치부해 버리기에는 역사적 유서가 너무 깊다라고 하는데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에, 여호와의 야훼의 신앙으로서 회개를 주도했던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야다가 아, 이 산당을 제거하지 않고 놔뒀다는 것 자체만 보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엘리야와, 엘리야와 엘리사만 하더라도 베델 외에도 여러 군데에 심지어 길갈 같은 데서도 어, 어, 제단을 수축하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멜산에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한 것을 보더라도 사실은 이것을 단순하게 우리가 생각할 필요까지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이 제사장 여호야다도 이것을 방치했을 정도는 정도로 어느 상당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보는 것이 보다 타당합니다. 다만 다만 그 장소가 중요한 것이라기보다도 그 장소에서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야외 신앙 외에 통제되지 않고 자신들의 이해관계를 위해서 여러 가지를 덧붙이면서 얼룩지고 그것이 결국은 가나안 종교하고 차이점이 없이 변질돼 버린 것을 마치 유서 깊은 야외 신앙인 것처럼 지속해서 믿고 있었다는 것이 결국은 문제였을 것으로 보는 것이 보다 타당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이미 읽었었던 열왕기하 십일 장 아, 십일 장 십팔 절에도 심지어 예루살렘 성전 안에도 바알의 신당들이 있었고 바알의 제사장들이 있었을 정도였으니까 지방 상단들은 오죽 더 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는 분명히 이거는 야외 신앙에서 크게 벗어났을 가능성이 매우 짙다고 보는 겁니다. 왜 그것까지도, 어, 그것까지도 개혁하지 못했냐라고 한다면 우리가 두 번째 생각해 볼 필요는 그것이 왕권이 아직 미약하였기 때문에 지방 호족들에까지 완전하게 영향을 미치지 못했을 것으로 보는 것이 보다 타당합니다. 지금도 어, 교회와 밀접하게 관련된 것은 바로 헌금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밀접하게 관련되는 것은 모든 성도들의 대소관계를 바로 교회에서 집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활하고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업을 새로 시작할 때도 개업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어, 결혼을 할 때도, 그리고 어, 어, 장례가 지낼 때도 교회의 담임자가 밀접하게 관련이 됩니다. 지방성서, 옛날로 가면 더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방산당을 관리하는 이 나름대로의 제사장 그룹들이 지방 사람들과 밀접하게 관련돼서 그들하고 어, 생활하고 깊이 관련된 여러 가지 대소사들, 그리고 어, 또 여러 가지 이해관계에 맞물려서 그것을 손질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어, 음, 잡음이나 마찰이 유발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감히 건들지 못했을 것으로 보는 것이 매우 타당해 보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 요아스나 여호야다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영역 안에서는 어, 최선을 다했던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 첫 번째 사업이 요아스가 시작됩니다. 어느 정도 나이가 차고 나서 이 사 절에는 요아스의 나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언제 그 마음을 품었는지는 모르지만 육 절에 보면 요아스 왕 제이십삼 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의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라는 것으로 유추해 볼 때 요아스가 어느 정도 성년이 되고 자기 나름대로의 통치 이념을 선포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어느 정도의 자립적인 왕이 되었을 때 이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일을 이미 시작했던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 너무나 칭찬할 만한 한 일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음을 우리는 충분히 짐작 가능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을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리고 그를 지지했던 많은 제사장 그룹들이 도와주지 않았다는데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도대체 왜 대제사장이 그리고 제사장 그룹들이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자라고 하는데 동의하고 적극적으로 도와주지 않았을까라는 부분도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되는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게 하라 하였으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성전을 수리하는데 사용되는 재원들을 보면 여호와의 성전에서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사람이 통용하는 은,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 이런 것들은 사실은 제사장의 몫 또는 레위인들의 몫, 그리고 성전에서 봉사하는 여러 사람들의 몫으로, 그리고 인근에 있는 다른 제사장들에게 보내지는 몫으로 돌려졌던 부분들인데 이것을 가지고 여호와의 성전에 수리하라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제사장들이 자신의 수입 갖고 어, 성전을 수리해야 되다 보니까 아, 협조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동안 아, 성전이 세워지고 그 성전이 세워진 것을 수축하는 그런 과정들을 보면 제사장들이 자신의 물질을 내놓고선 어, 성전을 만들었던 것이 아니라 절대 다수의 금액은 다윗이 전쟁을 통해서 거두어들인 여러 가지 축적된 재산을 내놓음으로써 왕이 주축이 돼서 왕의 재산 중에 상당한 부분으로 성전을 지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여러 가지 왕의 수입을 가지고 성전 수리하고 유지하는 일을 사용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들이 생각하기에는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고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들은 왕의 책임이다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매우 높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간중간 이렇게 여호와의 성전이 크게 파손되는 것은 국가의 위기 때마다 선왕들이 여러 가지 다윗의 은금, 솔로몬의 은금, 온갖 재물들, 심지어 성전에 붙어있는 금, 금으로 입혔던 것, 금방패들을 다 긁어가지고 자기를 도와주십사 하고 어, 해외에 있는 힘센 왕들에게 조공을 바치듯이 다 긁어 바침으로써 성전이 많이 파괴된 거지, 제사장들이 그것을 파괴시킨 것이 아니었느냐라는 불만이 쌓이고 쌓였던 것으로도 사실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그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동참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대부분의 학자들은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저도 그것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은 그것을 그것이 옳다라고 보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것이 옳다라고 보지 않았던 단정적인 이유는 그 이후에 벌어지는 여러 가지 과정들, 그리고 결론적으로 맺게 되는 이 이야기, 예를 들어서 십오 절에 보면 또 그 은을 받아 일꾼에게 주는 사람들과 회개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성실히 일을 하였습니다. 십육 절 속건제의 은과 속죄제의 은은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지 아니하고 제사장에 돌렸더라 라고 하는 이 결론적인 부분을 보면 상당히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됐음을 보게 되고, 또한 십육 절의 일 말씀 또한 제사장들과도 어느 정도 화합의 여지를 남겨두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이야기는 제사장들도 어느 정도 수입을 보존하면서 그 원칙이 여호와의 규례대로 속건제의 은, 속죄제의 은은 제사장들의 몫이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손을 대지 않는 왕의 절충안으로 마련돼서 모두가 화합으로 끝났다는 그 결론을 보면 이렇게 되기까지 하나님께서 은혜로 모든 것을 이끌었음을 보면, 보, 결, 결론적으로 볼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그 이야기는 이 시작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아니하였다면 이 갈등이 폭발되었을 것이고 결국은 성전 수리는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모든 갈등이 봉합이 되면서 여호와의 성전은 정말 은혜 가운데서 회개하지 않은 아니하였더라라고 하는 것처럼 모든 것이 순조롭게 끝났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만큼 기뻐하시고 이끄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표준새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십오 절 또 돈을 받아 일꾼들에게 주는 감독관들에게 대한 회계 감사를 하지 않았는데 그것은 그들이 성실하게 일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처럼 감시, 회계 감사까지도 하지 않을 정도로 모든 사람이 아, 더 이상 아, 자기네들이 이러쿵저러쿵 얘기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정말 완벽하고 투명하게 진행됐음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이 중간에 있었던 말씀은 제가 아, 말씀을 드려야 될 것들이, 설명드려야 될 것들이 많기 때문에 예, 추가적으로 더 어, 다음 예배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야기하는 여러 가지 시작과 끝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어, 몇 가지를 분명하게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뜻을 품은 것은 그 원인이 여러 가지 갈등 요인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뜻을 어떻게 정하는지가 우선적으로 중요한 것이지 돈이 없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은 못 이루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의 성전은 우리의 몸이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몸이 이렇게 이처럼 무너진 데는 나름대로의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습니다. 그 원인들에 대해서 치료하지 않으면 사실은 온전한 몸이 회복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을 했을 때 우리의 몸은 멀쩡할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의 몸도 파괴됩니다. 영적인 것이 무너지면 우리의 육적인 몸도 무너집니다. 반대로 우리의 몸이 회복되면 영적인 생활도 잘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우리는 영과 육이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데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몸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성을 드러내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의 몸을 온전하게 회복되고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우리의 몸을 채우게 해달라고 우리는 간구해야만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 가지 갈등의 원인이 터졌을 때 그 갈등, 갈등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갈등이 발생됐다는 것은 그것을 해결하는 뜻이, 해결하라, 해, 해결해야만 한다는 뜻이고, 그 해결하는데 적극적으로 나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 혼자는 다 해결할 수 없습니다. 어떨 때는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그 뜻이 거룩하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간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시기 적정할 때, 하나님의 때에 적정한 사람들을 붙여주십니다. 여기서도 많은 사람을 붙여주셨습니다. 정말 모두가 만족할 정도로, 그렇게 기뻐할 정도로 모든 일이 진행됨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 가운데 여호와의 성전이 무너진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 고쳐주십시오라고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나의 능력이 부족하면 하나님께서 시기 적절할 때 곁에 좋은 분들을 붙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 결과는 우선은 하나님께 영광이요, 참여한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이 될 수 있게끔 하나님이 인도해 달라고 우리의 마음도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그럴 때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선은 하나님께 거룩한 뜻을 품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 환경이 여러 가지로 무너졌을 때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선적으로는 나한테 원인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것을 내놓지 않을 때는 상대방도 협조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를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내 것도 내놓고 함께 동역하는 자들을 붙여주셨을 때 모두가 투명하고 그리고 어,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서로 노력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힘으로 감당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모든 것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어, 각 사람의 마음이 기뻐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투명하고 분명하게 진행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뜻을 거룩하게 품었을 때 하나님의 성전은 분명하게 세워짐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무너진 육체도 주님께서 하나님의 귀한 성전이라고 하였사오니 우리의 무너진 육체도 우리의 건강한 그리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영이 회복되듯이 우리의 몸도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몸이 망가졌을 때 그 원인이 우리의 영이 잘못됐을 때 우리의 몸도 망가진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잘못된 것들을 모두 다 하나님께 내려놓고 회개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을 치료하여 주시고 우리의 몸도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고 우리의 몸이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